아, 강아지 한 마리, 강아지 두 마리. <laughs> 응. 아유.
Toby, be nice. Eh? Hey, Toby, hey, Toby, no, Toby.
<laughs> 아, 오, 오, 오. 토비 왜 그랬어? 야, 토비 왜 그랬어? 어우. 야, 토비 왜 그랬어? 어.
토비.
어.
이게 너무 예쁘지? 길 잘 안 되는 거야.
오. 응.
손에다 줘야 돼. 그럼 못 마셔.
구멍 너무 작잖아요.
응, 내가 해줄게.
음, 자, 보죠.
자. 응, 자. 응, 자.
Good boy, Toby.
아, 목이 많이 마렸어.
오, 그러니까.
어.
야, 진짜.
많이 보, 많이 보.
코코넛 water를 물로 먹는 이 럭셔리한 강아지 좀 봐. 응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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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껴나, 너무. <laughs> 레몬이 되게 크다.
이거 볼리볼 만한 거 있대.
더, 더 큰 거 있대요.
어? 뭐?
볼만한 거 있대요. 지금 그거 보러 간대요.
볼리볼 만한 거 있대.
Hey, you want to pick the lemon? You get it?
아, 할망구, 우연아, 이거.
몰라.
아, 참. 어머, 심하네.
진짜. 진짜.
진짜.
그런데 데리고 나! 뭐야, 또 이게 깜짝이야.
진짜 심. <laughs> 어머, 심하네. 이렇게 아주
아, 할망구, 진짜.
그래, 완전
아.
자. 와, 땄어.
나갔어.
땄어.
와, 기념품 가자.
와우.
이거 못 가.
Smell, smell it.
아, 그냥 냄새 맡네. <laughs>
레몬 냄새나?
음, 레몬 냄새가 나.
알았어.
새소리가 신기하다.
잘 나와요.
여기 바로 얼굴이 딱 보이잖아,
야,
아까 그거 밤송이 같이 나오더라고.
정면으로. 아, 이거는 진짜 너무 귀여워.
그러니까.
바로 여기야. 바로 여기 있어.
그래.
어.
야, 어떻게 이렇게 시끄러운데 눈 하나 깜짝하지 않냐?
그 애들이 이렇게 둔하니까 하루에 그렇게 많이 자는 거야. 소리도 민감하지 않고.
어제 아까 보니까 뭐 스무 시간이게 잔다 돼 있더만요.
그러니까.
말에.
여기 있던데?
여기가 이제 느리네, 이렇게.
야.
Wow, moving.
먹으러 온다.
오.
먹으러 온대.
오.
밥 줬어.
먹어, the baby caiman, eh? <laughs> 먹으러 왔어.
어, 여기도 있어.
어, 얘 뭐야?
진짜 작다.
<laughs>
완, 완전히 얘는 작,
Where's this kicking?
어디 있어?
You see the sucker? No, it's a baby caiman.
No, no.
야, 얘는 진짜 작다.
Really?
Yeah, baby.
완전 baby야.
진짜 baby다.
완전 귀엽다.
귀엽다고?
음.
새끼들 귀여워. <laughs> You know when the baby caiman born, um, the, the, the papa,
응?
먹히는 거 아니야?
he will kill the man. He don't make them get big. He only make the woman grow.
많다, 많다, 이거.
그러니까.
완전히 어린가 봐. 지금보다, 그죠?
Wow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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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대공원에 좀 더 강한 것 같은데 좀 어린 애들 같아.
어머머. 대박이다.
Wow. 대박이다, 대박.
Wow.
어. 어디 갔어? 다시 나와라.
어?
오, 오, 가깝다.
어? 어? Wow.
Wow, wow.
Wow. 진짜 가깝다.
오, 오, wow.
어머머머머머머머. Wow. Wow.
Este bonito, ¿eh?
Wow, qué bonito.
어. 어디 갔어?
Este.